혁신도시 신세계 오피스텔 개발 계획으로 논란이 커지는 가운데 중구의 9개 아파트 단지 주민 수천여 명이 자발적으로 신세계 입점과 관련한 온라인 설문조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전국에서 처음으로 지역개발 문제에 대해 주민이 스스로 나서 온라인으로 집단적인 의견을 모으는 방식이어서 비공식적 조사지만 결과에 따라 신세계 부지 개발 방향에 큰 영향을 미칠 걸로 전망됩니다. 조윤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휴대전화 문자 메시지에 신세계 입점에 대한 의견을 구하는 링크가 걸려 있습니다. 지난 2015년 구성된 울산혁신도시 공동주택연합회가 이달 초부터 이번 주까지 실시 중인 온라인 설문조사입니다. 이번 온라인 설문조사는 신세계 입점 예정 부지 일대 9개 아파트 단지 4,700세대, 성인 남성 6천 명 이상을 대상으로 진행됐습니다. 지금까지 울산을 대상으로 전문기관에서 실시하는 여론조사의 표본수가 많아도 1,000명인 점을 감안하면 파격적인 숫자입니다. 문항은 오피스텔과 소규모 상업시설만 짓겠다는 신세계 계획안에 대한 찬반과 주민이 희망하는 입점 형태 등 크게 두 개로 구성됐습니다. 투표를 마친 일부 아파트의 투표율은 60에서 70%에 이르고 결과도 곧바로 집계돼 고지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인터넷으로 이렇게 또 핸드폰 많이 만지니까 쉽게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그거 되게 좋았고, 뭐 처음에 했던 그 백화점이나 그쪽 편으로 많이.
이렇게 공통관심 사안에 대해 손쉽게 대규모 전자투표의 길이 열린 건 2년 전부터입니다. 혁신도시 일대 9개 아파트뿐 아니라 울산 지역 대부분 공동주택이 동일한 전산회계 프로그램을 쓰고 있는 덕분입니다.
전자투표 시스템은 단지 저희 회사에서 그냥 서비스하는 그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사안에 대해서는 전국적으로도 없습니다. 주로 동대표나 뭐 관리규약 개정에 대한 투표.
연합회는 설문조사 결과를 각 지자체와 신세계, 국토부 등에 전달만 할 뿐 이를 관철하기 위해 고집을 부리진 않겠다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비대면 온라인 시대 다양한 현안에 대해 주민들이 직접 목소리를 낼 수 있는 통로가 열리면서 일방적인 정책 결정에 제동이 걸릴 전망입니다. ubc 뉴스 조윤호입니다.